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두드리는 기도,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오십사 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누가복음 십일 장을 통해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핵심적인 호흡인 기도와 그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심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이 장은 제자들의 간절한 요청에서 시작됩니다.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이 요청은 오늘날 우리 모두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을까? 오늘 말씀을 통해 그 비밀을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먼저 기도의 모범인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십니다. 기도는 내 욕심을 채우는 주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그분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구하는 관계의 고백입니다. 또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 죄를 용서하시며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기를 구하는 겸손한 의지입니다. 주님은 이어 밤중에 찾아온 친구의 비유를 통해 간청함의 중요성을 강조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귀찮게 굴어서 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그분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끝까지 매달리는 그 마음 중심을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가장 놀라운 약속이 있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때로 당장 눈앞의 문제 해결이라는 떡이나 생선만을 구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근본적인 해결책이자 가장 완벽한 선물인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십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실 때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하늘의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래전 어느 숲속 마을에 아주 낡고 어두운 등대가 하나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 등대가 너무 오래되어 제 기능을 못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느 날 한 청년이 그 등대를 맡게 되었는데 그는 등대 꼭대기에 거대한 렌즈가 수십 년간 쌓인 먼지와 그을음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청년은 매일같이 거친 천으로 그 렌즈를 닦고 또 닦았습니다. 마침내 렌즈가 본래의 투명함을 되찾았을 때 아주 작은 불꽃 하나만으로도 그 빛은 수십 킬로미터 밖의 바다까지 환하게 비추게 되었습니다. 등대의 문제는 불꽃의 크기가 아니라 그 빛을 투과시켜야 할 렌즈의 오염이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도 이와 같습니다. 주님은 내 몸의 등불은 눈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내면의 눈이 성령의 은혜로 맑게 닦여 있을 때 우리 온몸은 광명하게 됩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처럼 겉모양만 깨끗이 닦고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다면 그 인생은 아무리 화려해도 어둠 속에 갇힌 것과 같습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 광야 길을 걸을 때 하나님은 그들의 외적인 풍요가 아니라 그들의 마음이 오직 하나님만을 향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거칠애가 아닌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 앞에 서야 합니다. 본문 후반부에서 예수님은 표적을 구하는 세대에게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것이 없다고 하십니다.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처럼 인자도 땅 속에 있을 것이며 부활할 것입니다. 이미 우리 곁에는 솔로몬보다 더 지혜롭고 요나보다 더 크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더 이상의 화려한 기적을 찾기보다 이미 내 삶에 찾아오셔서 구원을 베푸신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주님은 율법교사와 바리새인들의 위선을 날카롭게 꾸짖으십니다. 그들은 지식의 열쇠를 가로막고 자신도 들어가지 않으며 남도 못 들어가게 했습니다. 이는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엄중한 경고입니다. 신앙은 남을 판단하는 도구가 아니라 내가 먼저 주님의 빛 앞에 거꾸러지는 겸손입니다. 내 안에 어두운 구석을 주님의 빛으로 비추어 내십시오. 그리고 그 빛이 나를 통해 세상으로 흘러가게 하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기도는 무엇을 향하고 있습니까? 단순히 삶의 편의를 구하는 단계를 넘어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심을 온전히 신뢰하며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십시오. 내면의 그을음을 닦아내고 순전한 눈으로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기도의 문을 두드리는 자에게 하나님은 하늘 창고를 여시고 가장 좋은 것을 부어주십니다. 기도로 승리하고 말씀으로 거룩해지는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기도를 통해 주님과 깊이 교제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욕심을 구하기보다 먼저 주의 나라를 구하게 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굳게 믿게 하옵소서. 내면의 외식을 버리고 오직 진실함으로 주님 앞에 서게 하시며 우리 삶이 세상을 밝히는 깨끗한 등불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기도의 인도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